안녕하세요. 최재권의 어른학교 최재권입니다. 이 책 읽고 있거든요. 무조건 싸게 팔지 마라 라는 책이 들어와서 읽고 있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책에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가격 결정에 대해 나와 있는데 판매가 잘 될수록 자기 살을 파먹는 이런 상황이야말로 1인 사장님이 가장 경계해야 한다. 그 이유는 바로 제품 수명주기 때문이다. 우리가 판매하는 모든 상품은 고객에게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있다. 처음에는 상품의 존재를 고객이 알게 되고 그 다음 일정 고객이 구매를 하고 이후 더 많은 고객이 상품을 찾게 된다. 판매의 절정기를 맞게 된 이후에는 쇠퇴기를 맞게 되는데 이렇게 쇠퇴기에 접어든 상품의 수명을 연장하려면 마케팅과 프로모션이 필요하다. 한 상품의 수명 주기를 염두에 둔다면 단순히 상품 가격을 원가 중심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분명해진다. 상품의 유보 가격을 정할 때는 상품의 쇠퇴기에 필요한 마케팅과 프로모션 비용까지 녹여내야 한다. 라고 적혀 있는데 우리 그런 생각들 많이 해봐요. 어떤 거냐면 야 이거 내가 봤는데 특히 음식점 같은 경우에 보면 야 이거 원가 얼마나 들어? 뭐 그런 분들 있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 안 하는데 여성분들은 그런 생각을 하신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야 이거 만들려고 그러면 이 정도 음식을 만들려고 그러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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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가 들어갔겠다. 그러면 원가는 한 요 정도쯤에 들겠다. 라는 얘기를 하신다고들 하더라고요. 왜냐면 다시 맛있으면 본인이 만들어 볼 뭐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생각을 하신다고 하는데 그냥 원가 플러스 알파로 마진을 잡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소비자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야 이게 딱 봤더니 원가가 얼만데 야 거기 나도 만들겠다 나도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이 물건을 파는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을 하면 끊임없이 뭐라고 표현했냐면 인건비 따먹기라고 표현했거든요. 인건비 따먹기 게임방에 입장하는 것이다. 원가 플러스 마진만 놓고 본다고 그러면 끊임없이 인건비 계속 노동을 하지만 계속 마이너스가 나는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저 인사이트를 말씀드린다면 가격을 지금만 보고 결정하면 안 된다. 나중에는 더 큰 비용이 들어가야 된다. 라는 내용이 지금 책에서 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거고요. 과거에 내가 노력했던 내용도 비용도 녹여야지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원가 플러스 마진은 무조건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사실 여기 책에서는 뭐라고 써 있냐면 지금 가격을 생각할 때 미래에 들어가는 비용들도 지금 땡겨서 좀 받아놔야지 된다. 그래서 지금 수익을 좀 쌓아놓고 저축을 해놔야지만 나중에 비용이 들어갈 때 그때 저축된 것을 꺼내서 뭐 조금 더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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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는 그런 내용을 말하고 있는 건데, 꼭 미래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맨날 욕하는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뭐 이렇게 뭐 욕하는 분들 있잖아요. 대체 이게 원가가 얼만데 왜 이렇게 매년 비싸지기만 하냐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거기는 자동차에 대한 원가만 따지는 거라서 그렇고 그거를 만들기 위해 들어가는 개발 비용들 있잖아요. 개발 비용들. 진짜 초창기의 기술은 그냥 비용으로 털어버립니다. 회계 정책상 진짜 이게 제품화되지 않는 그런 정도 수준이라 그러면 털어버려요. 비용으로 털어버리는데, 그게 아니고 조금 더 제품이랑 연관이 됐다, 제품이랑 관련해서 조금 밀접한 관계가 됐다라고 하면 연구개발비라고 해서 그것들을 원가에 녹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때 그 연구원들의 급여, 뭐 식비, 뭐 이런 등등등 항목들 있잖아요. 재료비 이런 것들 다 연구개발비라는 항목으로 자동차 뭐 원가에 녹아 들어가는 겁니다. 피카소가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어떤 부인이 피카소한테 와서 그림을 그려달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카소가 이렇게 대충 해서 딱 그려줬대요. 시간도 30초밖에 안 그렸대요. 그런데 뭐 돈을 큰 금액을 달라고 요청을 했다는 거죠. 화가 이만큼 났습니다. 이만큼 나가지고 그 부인이 화를 냈다고 해요. 그러니까 피카소가 하는 말, 나는 당신한테 그 그림을 그려주기 위해 30년, 40년 동안 노력을 해왔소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피카소는 자신이 들였던 그 앞에 들였던 노력에 대한 것들을 원가로 반영을 해서 가격에 책정을 한 겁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재현하는데, 맞죠? 이걸 똑같이 재현하는데 음식 같은 거 많은데 요런 재료 하나 둘 셋 해가지고 들어간 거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음식물 만들 때 그 정말 그 좋은 레시피를 만들기 위해서 그분은 엄청나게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만들어냈잖아요. 그 만든 거에 대한 비용을 내가 녹여서 계산해야 된다. 앞으로 미래 비용도 있지만 내가 과거에 들어갔던 비용들도 충분히 원가라는 부분, 가격이라는 부분에서 녹아 들어가야지 된다. 그게 원가다, 원가. 마진이 아니고 원가다, 원가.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어서 무조건 싸게 팔지 마라 라는 책에서 나왔던 이야기 플러스 저의 생각, 인사이트까지 같이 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